안녕하세요. 백세인생 건강통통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무서운 질병이 무엇일까요? 바로 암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암 중에서도 대장암이 있잖아요. 이 대장암의 초기 증상과 그 후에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대장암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죠. 물론 대장암으로 인해 돌아가신 분도 많이 계시고요. 대부분의 암이 그렇듯이 대장암도 초기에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고 나타나더라도 모르고 지날 수가 많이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장암의 초기 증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고요. 일반적인 대장암 증상에 대해서도 알아보고자 합니다. 대장암의 증상과 대장암의 전조 증상을 알아보기 전에 대장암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볼까요? 대장은 맹장과 결장과 직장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죠. 대장 중에 결장이 생기는 암을 결장암, 직장에 생기는 암을 직장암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대장암 혹은 나눠서 결장암, 직장암이라고도 한답니다. 결장암과 직장암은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초기 증상이나 재발 양상 등이 모두 다르다고 합니다. 한편 대장암은 대장의 점막층인 샘세포에서 발병하는 선암과 선암 외의 림프종, 신경내분비종양, 평활근육종이 있는데 이 중에 선암이 가장 많다고 하죠. 그럼 대장암 초기 증상, 그러니까 전조 증상을 한번 알아볼까요? 무엇이든지 다 그렇지만 대장암도 초기에 증상을 알고 발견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대장암도 초기에는 대장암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데요. 그러나 대장암 전조 증상으로 의심해 볼 만한 증상은 있기 때문에 몸의 변화를 예민하게 느낄 수 있다면 대장암 초기 증상을 알아차릴 수도 있다네요. 대장은 소장에서 영양소를 흡수하고 내려온 음식물에서 수분을 흡수하고 대변을 만드는 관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대장암이 발병하면 대장암 전조증상으로 대변의 형태나 배변 습관의 변화가 있을 수는 있다네요. 대장의 수분 흡수에 장애가 생겨서 설사를 보거나 혹은 변비가 생길 수도 있고요. 대변을 보는 횟수가 많아지거나 혹은 줄어들 수도 있다네요. 대장암의 전조증상으로는 대개 변비보다는 설사가 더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대변의 형태나 배변 습관이 평상시와 다른 상태가 지속된다면 관심을 갖고 봐야 하는데 이 정도로는 대장암 초기 증상으로 의심하기가 쉽지 않고요. 또한 대장암 초기 증상으로 의심할 필요가 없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묽은 대변에 점액질이 섞여 나오거나 아니면 피가 섞여 나온다면 대장암 초기 증상으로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대장 중에 직장의 경우에는 항문과 연결되어 있어서 직장암이 생기면 짙은 붉은색 피가 섞여 나오거나 변을 자주 보는 대장암 초기 증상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결장암의 경우에는 결장의 길이가 길어서 대변이 항문관까지 오는 동안 피가 변성하기 때문에 대변의 피가 검은색이고 대변의 굵기는 가늘어진다고 한답니다. 대장암의 초기 증상으로 혈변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혈변이 보인다면 어느 정도 진행된 경우가 많다고 하죠. 때문에 혈변이 조금이라도 보이는 듯하면 병원에 빨리 가서 진찰을 받아보는 게 좋다고 판단됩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 경우에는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점액변과 혈변이 나온 지가 거의 이삼십 년 되었지만 대장암은 발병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또 푹 쉬어서 피곤함이나 스트레스가 제거되면 혈변이나 점액변도 나오지 않았다네요. 그러니까 혈변이나 점액변만 보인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다만 확인을 해야 하므로 병원에서 검진을 받아보는 게 좋다고 생각됩니다. 한편 대장암 초기 증상으로 간혹 식욕 부진이나 체중 감소도 나타날 수 있다고 하니 대변의 형태 변화나 배변 습관 변화, 혈변, 뭐 식욕 부진, 체중 감소가 동시에 나타난다면 무조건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보는 게 좋다고 사료됩니다. 그렇다면 대장암에 걸리면 그 증상은 어떨까요? 앞에서 대장암 전조 증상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대장암 증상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대장암의 전조 증상을 포함한 대장암 증상으로는 배변 습관의 변화와 대변의 형태, 혈변, 식욕부진, 체중 감소 등이 있다고 했죠. 혈변이 나오면 피가 손실되어 빈혈도 생기는데요. 혈변으로 인한 빈혈도 대장암 증상이라고 할 수 있죠. 이외에 대장암 증상으로는 잔변감 또는 대변의 악취 등도 있다네요. 대변에서 악취가 나는 경우는 대장의 염증이 심하면 생긴다고 합니다. 대장암이 생겨서 암이 자라면 배에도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진다고 하더라고요. 대장암이 더 진행되면 암 덩어리가 대장을 막아 장폐쇄와 복부 팽만 등이 나타나서 배변이 힘들어진다고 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대장의 천공, 그러니까 구멍과 복막염이 나타나서 생명에까지 치명타를 줄 수 있다고도 합니다.
한편 대장암 증상으로 혈변이 있지만 치질도 혈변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치질의 경우에는 배변 후에 출혈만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요. 대변과 피가 분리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에 반해 항문과 연결된 직장암은 대변에 혈액이 묻어있는 형태이고 혈액에 점액 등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또한 치질은 갑작스런 항문 통증을 유발하는 반면에 직장암은 통증이 조금씩 진행되는 양상을 띈다고 하고요. 결장암은 혈변이 있어도 피가 검은색이랍니다. 지금까지 대장암의 전조증상, 그러니까 초기 증상과 대장암에 걸렸을 때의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대장암은 동물성 지방, 붉은색 고기의 섭취를 자제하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는 식습관으로 어느 정도 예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선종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의 후 제거를 하고 운동도 잘하고 스트레스 안 받는 생활을 하면 대장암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여겨지고요. 혹시 앞에서 말한 대장암 초기 증세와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거나 조금이라도 의심이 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병원을 찾아 진단받는 게 백세 인생의 지름길이라 할 수 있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